오늘 본문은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하늘로부터 울려 퍼지는 이 나팔 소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해 외치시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이제 이 심판의 시계는 점점 더 그 마지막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고의 소리는 단순한 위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언제나 회개를 위한 기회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본문 말씀은 여섯 번째 나팔 재앙, 곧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장면이죠. 그때에는 무시무시한 심판이 이 땅에 임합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큰 재앙을 보고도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경고와 은혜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13절을 보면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늘 보좌에서 한 음성이 납니다. 그리고 유브라데 강에 결박되어 있던 네 천사가 풀려나죠. 이들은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 위해서 준비된 존재들입니다. 또 그들을 따라 나오는 말탄 군대의 수는 2만만이고 그 수를 요한이 들었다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이 숫자가 상징적이든 또 실제적이든 중요한 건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오며 그 규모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이성과 계산으로 이 심판을 이겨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고집한다면 그 끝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오늘날 우리는 자주 생각을 하죠. 설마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어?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용서해 주시겠지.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회개하는 자에게는 끝없는 은혜이지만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완악한 자에게는 공의의 심판으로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17절 이하를 보면 요한은 환상 가운데의 기이한 광경을 보죠. 그는 말을 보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말들의 탄 자들이 불빛과 자줏빛과 유황빛의 갑옷을 입고 있었고 말들의 머리는 사자 같으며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마치 영화 속의 한 장면 같기도 하고 현실이라고는 믿기 어려운 장면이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환상이며 그 무게와 그 두려움은 상상 이상이다라는 것입니다. 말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은 사람을 삼킬 만큼 강력한 파괴력을 지니고 있고 이 세 가지로 인해서 사람 3분의 1이 죽었다라고 기록하죠.
여러분, 그 수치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체 인류의 3분의 1이 이 재앙으로 인해 죽임을 당합니다. 얼마나 엄청난 고통이고 얼마나 끔찍한 상황이었을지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재앙은 결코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아래 진행되는 심판의 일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충격적인 내용은 바로 그 다음입니다. 20절과 21절을 보면 이처럼 두려운 심판을 경험하고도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더 무서운 일 아닙니까? 생명을 잃는 것도 무섭지만 영혼이 깨어지지 않고 완악하게 굳어지는 것, 그게 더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 깨어나게 하려 해도 사람들은 여전히 우상숭배에 빠져 있습니다. 형상으로 된 금이나 은, 동이나 나무, 돌 앞에 절하며 여전히 마음은 굳어있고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 같은 악한 삶을 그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단지 먼 미래의 세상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영적 상태를 비추는 거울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깨우시고 경고하시지만 우리는 그저 그냥 지나가겠지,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 버립니다. 재앙이 닥치고 삶이 흔들려도 내 마음은 여전히 돌처럼 굳어있다. 그것이 진짜 심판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데도 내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다면 그 인생은 외적으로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도 영적으로는 죽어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무서운 재앙을 미리 말씀하실까? 그것은 단지 두려움을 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심판보다는 회복을 바라시는 분이십니다. 경고는 벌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회를 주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심판의 나팔이 울릴 때 그 소리를 들은 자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그동안 잠들어 있던 그 영혼이 깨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무릎 꿇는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20절과 21절에 나오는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은 우리는 남의 이야기로만 읽어서는 안 됩니다. 혹시 나도 그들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내 안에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보다는 내가 원하는 길, 하나님의 뜻보다는 세상의 흐름, 그것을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상은 꼭 절을 하고 제사를 드려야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우상입니다.
내 자존심이, 내 계획이, 내 성공이, 내 안위를 지키고자 하는 집착이, 혹은 돈이나 사람이나 관계나 인정을 받으려는 마음이 하나님보다 더 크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우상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돌아와라. 그 우상들을 버려라. 하나님의 경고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회개의 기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 은혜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 그러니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무서운 재앙보다 더 무서운 것은 그 재앙 앞에서조차도 마음을 닫고 있는 우리의 완악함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열고 돌 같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그 은혜 안에서 회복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를 다시 마음에 깊이 새기고 싶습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은 경고이며 경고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이 여섯 번째 나팔은 그 경고의 나팔이며 그 소리는 우리 모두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돌아오라. 하나님은 우리를 두려움으로 몰아넣으시는 분이 아니라 두려움을 통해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이 말씀은 결코 멀고 차가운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를 향한 뜨거운 사랑의 외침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기회는 영원하지 않다. 은혜의 시간은 언제나 열려있지 않다. 언젠가는 닫힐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이 회개의 시간이고 지금이 바로 은혜의 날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감정이 아니라 결단으로, 형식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 안에 우상은 무너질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르게 숨어있던 교만과 욕심과 자기 중심적인 그런 모든 생각들, 그 모든 것이 주님의 빛 앞에서 드러나고 깨어지고 정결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돌이키는 모든 자에게 주님은 회복의 길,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네 감사드립니다.
여섯 번째 나팔 소리를 들으며 주님의 심판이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님을 다시 깨닫습니다. 온 땅에 두려운 재앙이 임하는 그 광경 앞에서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과 무력함을 깊이 느낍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무서운 재앙보다 더 두려운 것은 그 재앙 앞에서도 마음을 열지 않는 완악함임을 깨닫습니다. 죽음의 경고가 울려 퍼져도 우상과 죄악을 붙잡고 놓지 않는 자들의 모습을 보며 혹 우리 안에도 그러한 완고한 마음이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의 영을 저희에게 부어주시고 말씀 앞에 가슴을 치며 돌이키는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을 버리게 하시고 자존심을 꺾게 하시며 기회가 있을 때 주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참된 예배자의 삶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특별히 영육간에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우리 성도들, 또 육체의 연약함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 마음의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이들, 영적인 침체로 주님과의 거리가 멀어진 것 같아서 괴로워하는 이들 또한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친 마음에 하늘의 평안을 부어주시고 약해진 몸에 새 힘을 주시는 주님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주의 길로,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